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정상입니다. 전 지금 제주국제공항에 왔는데요. 여기서 버스 타고 성산항에 가서 다시 공항까지 걸어올 거예요. 아마 한 삼 박 사 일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 타고 성산일출봉 앞에 내렸어요. 거기에 하나로마트 있어서 장 보고 지금 벌써 시간이 일곱 시 사십 분이에요. 그래서 해지기 전에 저쪽 광치기 해변 쪽 가서 하루 자고 이제 내일부터 걸어서 공항까지 올라갈 겁니다. 말 안녕. 저는 이제 텐트 다 쳤고요. 저녁을 먹어볼게요. 와, 하늘이, 하늘이 진짜 멋있습니다. 제가 가위를 안 가져와서 편의점에서 그냥 이런 문구용 가위를 샀어요. 제주도에 왔으니까 마트에서 삼겹살을 사왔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소금도 없고 와사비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그래도 잘 구워졌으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김치랑 먹으면 되죠 뭐.
음. 네, 햇반도 기가 막히게 됐어요. 음. 음. 제가 돼지고기 말고 김치찌개도 사왔는데 너무 배불러서 이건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내일 먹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배들 덕분에 거의 대낮처럼 환하네요, 여기. 저는 이제 밥 다 먹었고 정리도 다 했고요. 내일 아침에 해 뜨자마자 철수해야 되니까 아, 예, 오늘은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제주도 일주 백패킹 시작할 테니까 어, 다음 편도 많이 봐주시고요. 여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 지금 썰물인가 봐요. 여기 물이 쫙 다 빠졌어요. 저는 오늘 여기 성산에서 출발해서 평대 해변까지 걸어 올라갈 거고요. 총 이십이 점 삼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아, 이게 올레길을 거꾸로 가는 거더라고요. 일 코스랑 이십일 코스, 이십 코스 이렇게. 이거를 전부 다 가는 건 아니고 네, 일부 경유해서 갈 건데, 그럼 저는 텐트 정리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여기 너무 멋있지 않아요?